이번 내용은 무기 주흔작 보는 법입니다. 메이플 무기에는 정말 많은 작을 할 수 있지만 그중 대표적인 주흔작을 보는 법을 다뤄보겠습니다. 주흔작은 네 종류가 있고 여기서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각각 주stat이 일, 이, 삼, 사씩 오른다는 사실입니다. 아이템을 볼 때 봐야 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업글 횟수와 주stat 부stat의 차이입니다. 주stat과 부stat은 스타포스를 통해서도 오르지만 이때 오르는 수치는 몇 성이든 동일하게 오르기 때문에 차를 통해 구한 값은 오롯이 주흔작에 의해서 오른 수치가 됩니다. 샘플을 보면 육 작, 그리고 스탯 차이가 십이가 납니다. 스탯을 작 횟수로 나누면 이가 나오는데 이는 일 작당 주stat이 이가 올랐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육 작을 한 것입니다. 다른 샘플을 보면 팔 작을 했고 스탯 차이는 팔이 납니다. 즉 백 퍼센트 팔 작이라는 것입니다. 다음 샘플은 구 작을 했고 스탯 차이가 삼십육이 됩니다. 즉 일 작당 평균 사의 주stat이 올랐으니 이는 십오 퍼센트 구 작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 가끔은 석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아이템은 주stat차가 삼십삼이며 구 작을 해놨습니다. 이는 삼십육보다 삼이 모자란 수치이기 때문에 삼 작은 삼십 퍼작, 여섯 개는 십오 퍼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들 이런 안목을 가지고 경매장에서 무기 볼 때 저렴하다고 바로 사지 마시고 작 상태를 확인해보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